땀은 아주 찢었어, 찢었어. 땀은 찢었다고 오늘 아주. 에어컨 켜고 그냥 차에서 잘 말리고 가야지.
응, 조심.
응?
여기 한번 내려가 볼 거야, 고마?
응? 아니, 돌아서 저 밑에 쪽 한번 가보자.
그리 나갈 수 있어? 못 나갈 거야.
아, 일로 나가는 거 아니야?
아, 나갈 수 있네?
아, 나가는 길이 어차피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저쪽도 있나?
아, 그러게. 아, 우리.
아, 저쪽은 다 대포구멍일 것 같아.
응, 응, 응. 이리 들어왔구나.
응.
덥구나. 어머, 얘 봐봐. 얘 여기 사이에서.
오, 저 틈에서 대단하다. 나무가 자라버렸네.
그러게. 대박이다.
우리 집에 있는 그 녀석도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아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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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걔 죽었어, 근데.
아, 노래졌나?
응. 덥다, 더워. 저 소나무 되게 멋있게 생겼다, 근데.
아, 더워.
이제 하나 딱 서 있는 애 있잖아.
응, 응.
예쁘게 생겼.
밑으로 내려가면서 아까 보니까 내려가면 뭐 되게 많은 것 같아.
있죠?
일로 가도 저 만나겠다. 저리로 가자. 저 밑으로 원래 가는 길이 있었는데 일로 가도 만날 것 같아.
발 조심해.
응. 여기. 와우, 땡볕. 여기 또 두 갈래 길이 있구만.
개구리?
설마. 저 화장실인가 보다. 어, 캠핑 데크도 있어.
응. 응, 자기가 찾던 화장실이다.
응.
근데 깨끗할 것 같진 않다.
응, 좀 이따 갔다가 쭉 갔다가 오면서 가게.
광성포대. 일로 가면 포대가 있다고? 요 앞에까지만 보자. 지금 이 자리가 그럼 포대야? 아, 저 밑으로 내려가는 자리가 있구나. 아, 저 있네, 있네.
음흠,
저 포 진지가 있네. 완전 요건 직산에 위에서 쏘는 게 아니라 그냥.
음흠, 음흠,
<coughs> 1875년.
음흠. 내려가 볼까?
응? 아니요. 그건 아닌 것 같다.
응. 아이,
발에 들어갔어?
아니, 무슨, 그 뭐지?
찔렸어?
아니야, 나 좀 잡아줄래?
응.
그 뭐지? 나무까지 탁 밟았는데 그 나뭇가지가 이렇게 부러지면서 튀어오르면서.
응, 응, 응. 자기 땀 나면서 살이 시원하다.
어허, 이게 바로
아닌가? 아니, 나도 그렇고 자기 둘 다 시원한데 손이 뜨겁고 이제 몸이 차가운 약간 그런 거겠지?
그 요새 너무 습했잖아.
응, 응.
제습기를 사자니 좀 그렇고.
응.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얼음물을 얼려서 페트를 잔뜩 얼려서 응응응 그렇게 하면은
응, 응. 아, 거기로 물이 모이니까? 아니, 그러네. 아, 이론적으로 그게 제습기 역할을 하네.
응응응 그러면 습도가 많이 떨어진다 그러더라고.
아이고, 얼음물 도대체 얼마나 해놔야 되는.
아, 아, 그게 뭐 자연 친화적이에요 하는데 일단 그 물을 얼릴 전기는 어디서 나오며.
응, 응.
<laughs>
아니, 뭐, 그러니까 제습기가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
응.
그냥 에어컨 키라 그래. 추워도 에어컨 키면 제습돼. <laughs>
<laughs> 그게 환경 친화적인 방법이다 이거지.
용두돈대.
여기 막, 여기 길 이쁘다.
응, 응. 약간,
여기다 셀카봉 넣고 찍어주면 예쁘겠다.
갔다가 와서.
아, 사람, 진짜 무슨 황소개구리 같은 게 있나 본데?
응, 갔다 오면서 개구리 한 마리가 저 정도 소리를 낼 수 있나?
황소개구리?
어, 짠네.
그런가? 어허, 여기 되게 비하면 응.
물이 오늘 많으니까 이 정도지. 원래 되게 가물었을 텐데.
근데 여긴 바다니까 또 그런 거랑 상관없는 거 아니야?
와우. 아, 잠깐만. 여기서 이게 지금, 아, 그렇지.
바다 아니야?
강화도 사이길 바다지.
응, 응, 응.
민물들이 막 많이 섞여 있는 바닷물 아닐까, 여기는?
응. 이거 비 와가지고, 아, 이건 약간 마른 잎인데?
응, 응.
막 나뭇가지랑 막 온갖 막.
이렇게 깃발 꽂아놓으니까 진짜 약간 사극 보는 느낌이야.
응, 응. 한복 입고 와야 될 것 같아.
아니지, 그 약간 군복, 그 조선시대 군복 입어야지.
응, 응, 응.
이 돌은 나중에 만든 거겠지? 어,
어우, 저쪽 완전 흙으로 완전 뒤덮였네. 길이. 아, 구름 봐. 너무 예쁘다. 근데 쪄 죽을 것 같다.
자기 이제 선글라스 모양 빼고 탄다, 이제. <laughs>
<laughs> 그럼 마스크, 이제 마스크를 써서 마스크 모양을 <laughs> 덮으면.
아, 근데 이제 교집합 생기는 데만 이제 원뿔처럼 하얘지지 않을까?
응, 응.
이야, 오늘 진짜 대박 덥다, 이제.
어, 자기 이리 와.
어?
손이 땀나서 미끄러져서 핸드폰을 못 찍고 있겠어.
진짜 이런 날 그거 있어야 되겠다. 자기 그 원래 바닷가 모자 있잖아. 그거 갖고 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네.
아, 어. 감사합니다. 와, 여긴 진짜 뻘이다, 여보. 아, 시원해. 여기에 뭐라도 하나 세워주자. <laughs>
뭘, 아, 햇빛 가리개?
응, 응, 응.
근데 이런 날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 보통은 뭐 여기 약간 진짜 여기 짱 박혀 있다가 여기 지나가는 배한테 거의 직사 때리는 자리겠네.
이렇게 퐁. 아, 근데, 아, 이걸 돌릴 수도 있겠지?
응, 응, 응. 이걸 여기다 구멍에다 놓고 이 보면 이렇게 밑으로도 이렇게 딱 쏠 수 있게 돼 있잖아.
응. 발 조심해.